안녕하세요, 유은정입니다. 국내 최초로 나노셀룰로스를 이용한 화장품 브랜드인 내츄럴 브랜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노셀룰로스, 즉 CNF가 어떤 성분인지 궁금하시죠? CNF는 천연물질로 생체에 적합하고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적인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소재들을 이용해서 만들어낸 미스트, 세럼, 화이트닝 크림, 그리고 마스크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나노셀 moisture mist입니다. 이 미스트를 자세히 보시면요.
용기가 가볍고 그립감이 좋아서 내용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갈색빛의 미스트는 보이기에는 농도가 약한 꿀처럼 살짝 점성이 있어 보이지만 피부에 닿았을 때는 끈적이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또한 CNF의 수분을 끌어당기는 힘으로 인해서 피부 안부터 촉촉하게 수분이 채워진 느낌이 너무 좋고요. 미스트에 들어있는 올리고히아루론산, 베타글루칸, 알로에 추출물 등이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건강 있고 탄력 있게 가꿔줍니다. 화장 전후 얼굴 등 건조한 부위에 뿌리고 손으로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두 번째로는 나노셀 세럼인데요.
고급스러운 갈색 용기에 담긴 우윳빛 세럼은 점성이 있지만 끈적이지 않고 흡수력이 빠른 편인데요. 물을 끌어당기는 힘인 포수력과 수분 그물망인 워터풀로 영양성분을 케어해주고 나노 입자의 강력한 침투력으로 피부 건강까지 케어해주는 제품으로 피부 수분 케어, 영양성분 케어, 피부 건강 케어, 즉 3중 케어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셀룰로스와 녹차 추출물, 베타글루칸, 알로에베라 잎 추출물 등이 피부 장벽을 강화해줍니다. 끈적이지 않고 흡수력이 좋아서 매끄럽고 부드러운 피부결로 가꿀 수 있습니다.
화이트데이 크림인데요.
공기 접촉을 최소화해서 제품의 변질을 막아주고 마지막 한 방울까지 깔끔하게 펌핑해주는 airless pumping cap으로 되어 있는데요. 찍어 바르거나 덜어서 담아 쓰고 싶을 때는 펌핑 캡을 돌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화이트데이 워터드롭 크림은 문지르면 톡톡 터지는 한방 성분의 에센스 물방울이 피부를 촉촉하게 가꿔주고 셀룰로스 성분이 수분을 유지하는 보호막을 만들어 오랜 시간 동안 촉촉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산뜻한 에센스 느낌의 톤업 크림은 끈적임이 없고 피부에 매끄럽게 발리면서 유분기 없이 산뜻하고 즉각적인 피부 톤업을 도와줍니다.
나노셀 마스크도 준비했습니다.
한 팩에는 총 10매가 들어있고요. 두께가 얇고 투명한 시트지만 마스크팩 하나에 에센스 한 통이 들어간 듯 수분을 가득 머금고 있고요. 얼굴에 찰싹 달라붙어 밀착력이 좋습니다.
사용 전 깨끗하게 세안 후 미스트로 피부결을 정돈한 뒤 마스크를 얼굴 전체에 붙여준 뒤 30분 후에 떼어내면 피부가 맑아지고 진정되는 효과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수분이 거의 없는 사막에서도 식물이 자랄 수 있는 이유, 바로 뭔지 아세요? 포수력, 물을 끌어당기는 힘 때문인데요. 아무리 건조한 환경에서도 장시간 수분을 유지할 수 있는 CNF 성분의 미스트, 세럼, 화이트 크림, 그리고 마스크까지 여러분들의 피부에 촉촉함을 선사해주세요.